오늘은 대부분 지역에서 비구름이 물러가고 오랜만에 청명한 하늘이 드러났습니다. 내일도 초가을 날씨가 이어지겠는데요. 다만 밤새 기온이 떨어지면서 오늘 밤부터 내일 아침 사이 가시거리 이백 미터 이하의 짙은 안개가 끼겠습니다. 출근길 교통안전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전국에 가끔 구름만 지나겠고요. 낮 기온 서울과 대구 이십구 도로 오늘만큼 덥겠습니다. 이어서 자세한 지역별 내일 기온 보겠습니다. 서부 지역 김천의 아침 기온 십오 도, 칠곡 십칠 도로 아침에는 쌀쌀하게 시작하겠고요. 낮 기온 안동과 의성이 이십팔 도, 청도는 이십구 도까지 올라 일교차가 십 도 이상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동부 지역 역시 청송의 낮 기온 이십팔 도, 경주 이십구 도로 낮 동안은 덥겠습니다. 당분간 뚜렷한 비 소식 없이 구름만 지나겠고요. 낮과 밤의 기온 차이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환절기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